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삼 편 육 절 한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인사합니다. 하나님의 복 받으세요.
하나님의 복 받으세요.
내 복도 받으세요.
내 복도 받으세요.
또 유월 이제 우리 호국 보훈의 달이니까 하나님 우리나라 복 주세요.
하나님 우리나라 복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복 주셔서 망해도 최소한 구백삼십 번은 망했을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외세의 침략이 구백삼십여 회 이상 이렇게 있었기 때문에 실제로 일제 침략기에도 삼십육 년 국권을 잃었던 적이 있고 육이오로 삼 년 동안 혼란을 겪었던 그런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참 특이한 것은 안 망해요. <laughs> 망하지 않아요. 왜 그럴까? 우리보다 훨씬 오래전 신앙하셨던 선배님들의 고백이 동방의 예루살렘이니까 이 지역에 이, 이 중국이 붙어있는 이 아시아에 우리나라가 복음이 없었으면 어땠을까? 다 빨갰을 거예요. 정말로. 정말 그랬을 거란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특별히 사랑하시고 특별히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인도하고 계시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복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다윗 왕에 대하여서 함께 신앙을 나누어 보려고 하는데, 다윗 왕이 정말 위대하잖아요. 물론 실수도 있었어요. 위대한데 그 위대함이 어디서 온 것일까? 이 고백이라는 거죠. 하나님만 나의 목자이시다. 이 고백. 우리 신앙에 좋아하는 신앙의 모델들이 있잖아요. 이 오늘은 다윗 왕에 대한 것이니까 이 다윗 왕의 고백처럼 매일 눈 뜨면, 천국이 아니라 이 땅에서 눈 뜨면 하나님, 하나님만 나의 목자이십니다. 이것을 영원, 다윗이 바랐던 그 영원까지 여러분들도 고백하여서 복이 계속 이어져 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행복이 어디 있느냐? 예, 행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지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이 고백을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한순간도 이 고백을 놓치지, 놓치면 하나님을, 하나님을 다른 것으로 대체해요. 하나님이 나의 복이시다인데, 하나님이 뭐 내 형편 처지를 알아. 뭐 내가 노력하고 애쓰고, 물론 노력하고 애쓰지요. 노력하고 애쓰지만 이게 다 사실 설교가 이어지는 거예요. 잘하게 하시는 거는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복을 나타내야 되는 거예요. 그 감사와 복을 나타내는데 성경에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아버지와 자녀 관계라고도 하기도 하고 왕과 신하의 관계이기도 하고 주인과 종. 근데 오늘은 목자와 양의 관계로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죠. 이 관계가 잘 성립되고 온전하게 이루어져야 진짜 복을 누리는 거예요. 종이요, 오래되면요, 주인 행세하려고 하거든요. 자녀가 어느 정도 머리 굵으면 부모 행세하려고 하거든요. 그런 일들이 빈번하게 이 땅 가운데 일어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윗을 묵상하면서 하나님만 나의 목자이시다. 다윗이, 다윗이 곰곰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내 삶이 다윗이다 생각을 하고 한번 여러분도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윗이 이런 생각을 했어요. 내가 누구지? 내가 누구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 생각에서부터 우리는 하나님과 연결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연결이. 하나님의 종 사무엘 선지자 이새의 집에 갔어요. 하나님이 가라 해서 갔어요. 그렇죠? 왜 갔습니까? 예, 기름 부어서 왕 세우려고 갔어요. 근데 그때 다윗은 배제되어 있었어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잖아요. 블레셋 쳐들어왔어요. 골리앗을 앞세워서 밤낮으로 조롱합니다. 아무도 나설 수가 없어요. 그 전쟁터에 다윗이 전쟁하러 간 게 아니에요. 형들에게 먹을 거리 주고 어떤가 보러 오라고 아버지가 시켜서 어리니까 전쟁에 참여 못했겠죠. 그때 먹을 것도 주고 힘도 주고 격려도 하려고 왔던 이 다윗을 형들이 너 여기 왜 왔어? 철없이, 예, 전혀 존재감이 없는 사람이 다윗이었어요.
그 다윗이 발탁을 하나님이 하심으로 전쟁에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누구를 위하여? 이스라엘을 위하여, 오직 하나님을 위하여, 사울을 위하여 전쟁을 다 이겨내게 되죠. 그랬어요. 그러면 이만한 사위가 어디 있어요? 다 사위는 사랑받기를 원하거든요. 근데 사울은 질투합니다. 그래서 죽이려고 합니다. 죽이려고 하니 어떻게 해요? 도망다녀야지요. 그 세월이 아마 고통과 험악함, 억울함이었을 거예요. 아니, 오죽했으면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으니까 미친 척. 여러분, 맨정신으로 그거 안 됩니다. 여러분, 가만히 침을 질질 흘리고 노숙자처럼 그게 가능하리라 생각 안 돼요. 뭐, 뭐 그런 일을 겪게 되면 하겠지. 하겠지라는 생각뿐이죠. 할 수 없다는 거죠. 아들은 그 귀하게 키운 아들이 역모를 합니다. 역모. 그 모든 억울한 시간을 견디고 참아내어서 결국 이스라엘 왕이 됩니다. 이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뭐라고 고백해요? 이스라엘 왕이 되었을 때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나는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아, 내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지? 그것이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아멘. 다윗이 삶을 쭉 돌아보니 하나님이 계셨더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하면요, 나의 태생이 어디이고 현재 내가 누구 앞에 있으며 장래는 누가 이룰 것인가에 대한 고백이기 때문에 내 모든 삶이 하나님이 하셨다. 그 고백이에요. 그 고백. 그 사이에 억울함 있어요. 그 사이에 조롱도 있고요. 실패, 절망, 범죄함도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삶을 다윗이 무엇이라 고백하느냐? 하나님이 인도하셨습니다. 하루 지나잖아요, 여러분. 참 피곤해요, 그죠? 예, 놀아도 피곤하고 일해도 피곤해요. 그래서 잠자리에 들어요. 무엇라고 하고 잡니까? 사실 우리가 그냥 지쳐, 예, 쓰러져 잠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닐 거예요. 뭐라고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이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전부 다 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다음날 교만 와요. 하나님이 전부 다 하셨어요. 하나님이 전부 다 했던 게 뭔지 아세요? 뇌를 붙잡아 주셨잖아요. 함께 동역하는 저 문양교회 임동호 목사님이 뇌출혈로 쓰러졌다가 지난주 말에 이제 자가호흡을 하신대요. 아직 의식은 없고. 한순간에 뇌출혈이. 누구도, 누구도 예상 못했, 본인도 예상 못했던 일. 그러니 우리가 잠자리 들 때는 하나님의 한날을 하나님의 이끄심과 보존하심, 도우심, 인도하심으로 내가 잘 살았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돼요. 그럼 그 다음날 내가 일한다니까요. 하나님이 일하심이 아니에요. 아우, 또 오늘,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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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또 내가 해야 돼. 교만이 백 퍼센트 와요. 그걸 내려놓은 사람이 다윗이라는 거예요. 다윗. 그리고 고백하는 게 뭐예요? 주와 같은 분이 없고 주 외에는 신이 없습니다. 주 앞에 영원히 있게 하옵소서. 이게 사무엘서에서 다윗이 고백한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다윗은 목동으로 살았고 장군으로도 살아봤고 왕으로도 살아보았어요. 그러니까 그의 삶은 온통 하나님과 함께한 삶이었던 거예요. 별의별 일이 다 있었겠죠. 목동 생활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셔도 이리가 옵니다. 사나운 짐승이 오고요. 별의별 일 다 있어요. 사실은 고통이 아닐 수가 없죠. 그런데 다윗은 일찍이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리고 노년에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목자이시구나. 이 고백은요, 일찍 하면 일찍 할수록, 일찍 깨달으면 일찍 깨달을수록 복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이시구나. 나의 모든 것을 이끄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이 이끌어가는 모든 곳이 푸른 풀밭이었고 쉴만한 물가였다. 여기 쉴만한을 다른 성경에 보면은 잔잔하다 이렇게 번역을 해두었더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곳이 늘 푸른 초장이었고 푸른 풀밭이었고 잔잔한 물가로 인도해 주셨다.
살아보니까 여러분은 어떠세요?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거든요. 같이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 했잖아요. 이 고백, 이 고백. 그래서 어떻게 해요? 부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완벽하니까, 그게 완벽한데 어떻게 부족이 있겠어요? 그래서 부족이 없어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과의 동행의 삶인 거예요. 동행의 삶. 우리 바빠요, 사실. 굉장히 분주하고 복잡하고 살아요. 근데 그 분주하고 복잡할 때 하나님을 한번 조용히 묵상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막 폭풍 속에 거하시기도 하지만 잔잔하게도 거하시거든요. 그 잔잔한 속에서 마음에 하나님이 울림을 주시는 그 울림의 소리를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돼요. 뭐라고, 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느냐? 나는 여전히 살아있다. 여전히 나는 살아있다. 나는 여전히 창조주이다. 나는 여전히 너희를 사랑한다. 나는 여전히 너희를 사랑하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낸 너희의 아버지이다. 나를, 너희를 영원까지 이끌어 나의 집에 거하게 할 것이다. 이래야만 우리가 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하루 온종일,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분주하고 복잡한 것으로 하루를, 일 년을 혹은 한 달을, 평생을 그렇게 생각을 하겠어요? 아니면 그 짧은 시간 묵상함 속에 주시는 이 평안함으로 나의 모든 삶은 살아계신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나는 평강이었다. 어떤 것으로 여러분의 결론을 만드시겠어요? 매일매일 아, 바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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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바빠 바빠 이런 고백을 누군가에 아니면 하나님께 하겠어요? 하나님, 내가 평안합니다. 아버지, 나를 살피시니 내가 평안합니다. 어떤 고백을 여러분이 하시겠어요? 어떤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에요? 그 고백에 따라 나는 육의 사람인가 영의 사람인가가 구별되어지는 거예요. 나는 뭘로 고백하지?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삶만이 나를 온전케 하시는 것이다. 이것을 매일매일 고백하는 사람이 성숙이 오는 거예요. 신앙의 성숙이. 바쁜 속의 성숙을 누려야 이게 성숙이 되는 거예요. 성숙이. 고통 속에 해산의 기쁨이 있는 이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다윗이 하나님만 나의 목자임을 고백한 삶, 그 삶을 우리가 닮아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살아도요, 사실은 실족이 와요. 실족이 와요. 왜 실족하며 오는지 아세요? 하나님 말고요 하는 순간 실족이 와요. 하나님 말고 다른 것 이렇게 하면 실족이 와요. 근데 몰라요. 많은 사람들이 그, 그 틈이요. 사탄이 뭐 엄청나게 강력한 틈을 주어서 비집고 들어온 게 아니에요. 살짝 살짝 그냥 가라지 살짝 뿌리는 거예요. 그 틈새에 사탄이 들어와요. 그래서 실족하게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이렇게 하는데도 아, 뭔가 좀 부족한데, 예, 그 실족한 거예요. 부족하지 않다니까요. 왜? 푸른 초장 쉴 만한 물가로 이미 나는 살아왔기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을 믿기에 나는 부족이 없어요. 다윗의 고백이 내 고백이 안 되고 매일매일을 살아가니까 하, 내일 또 뭐 해, 하, 내일 그 다음 또 뭐 해야 되고, 아니 내일 걱정하지 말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잖아요. 내일 걱정하지 말라고. 내일 눈 뜨면 천국이야. 이 땅 다 끝장나고 내일 눈 뜨면 천국이요. 뭐, 뭐 오더를 내릴 게 뭐 있어. 장사가 잘 되고 못 되고 학교 공부 잘하고 못하고 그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 내일 눈 뜨면 천국이면요. 그러니까 오늘 사는 걸로 우린 족한 거예요. 주님이 이미 말씀하셨는데 우리 자꾸 잊어버려. 왜? 내가 사니까 내일 또 뭐, 내일, 내일 또 뭐, 내일 또. 나를 이끄심에 만족하나이다. 그 눈 떴어. 근데 그 사람, 어, 천국인 줄 알았더니 이 땅에 눈 떴네. 오늘도 주의 인도하심으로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인 줄 믿습니다. 이게 고백이라는 거예요. 이게 진짜 신앙이라는 것이죠. 내가 하려고 하면요, 이미 하나님과 멀어진 거예요. 이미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내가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에게 고백하고 있는 것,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것이 뭐냐? 죽음의 음침한 사망의 골짜기로 갈지라도 나는 두렵지 않아. 이 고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어떤 환난, 고난, 죽음의 골짜기로 갈지라도 나는 괜찮아. 왜? 하나님이 그곳에도 함께 하시니까. 함께 하시니까. 나는 보지 못하지만, 나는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지팡이와 막대기, 하나는 짐승을 패는 것이고 하나는 양들을 구하는 것이고, 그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니 무슨 걱정이 있어요? 그 소망의 고백이 있기에 내가 오늘도 주와 더불어 사는 거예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나이다. 그 찬양 있잖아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그런데 무슨 걱정이 있느냐는 거예요. 왜 걱정한다고요? 하나님이 목자가 아니라는 순간적 그 결정이 났을 때 우리는 이미 가라지가, 사탄의 강아지가, 가라지가 뿌려진 거예요. 목자이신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이 뭐냐? 영혼의 소생이에요. 예수님도 말씀하잖아요. 나는 선한 목자라. 그리고 우리를 양이라 지칭해 주는 거예요. 왜? 영혼에 가장 관심이 많거든요. 여러분 영혼 건강하세요? 여러분 영혼 일주일 동안 어떠셨어요? 여러분 영혼을 막 헤집은 게 뭐였어요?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 속에서 막 헤집었으면 이랬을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권능이 내 영혼을 헤집지 않았으면 이랬을 거예요. 그 차이예요. 그 차이. 내가 어떻게 반응이 나타났느냐의 차이라는 거예요. 내 영혼의 소생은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뿌려놓은 복음의 영향력에 있었으면 하, 나는 주님만으로 만족하네 이러고 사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되면 이랬을 거예요. 그 잘못된 건 아니에요. 그대로 반응하니까. 그래서 그것을 일깨우는 거예요. 일깨우는 거예요. 자꾸만 일깨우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반응했지? 내가 어떻게 반응했지? 왜? 하나님만이 나의 목자라고 고백하면은, 그래서 다윗이 기뻤던 거예요. 그 힘들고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찬송의 시를 쓸 수 있었던 거예요. 고통 속에서도 찬송시를 쓰고요. 힘든 가운데에서도 찬송시를 써올렸던 것이 바로 이 다윗이라는 사람인 거예요.
다윗이 그럴 수 있었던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 살았거든요. 하나님의 우수와 좌수 안에 이렇게 하나님이 이렇게 품어주는 은혜 안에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사니까 짐승이 와도 괜찮아. 원수가 와도 괜찮아. 왜? 하나님 은혜 안에 있으니까. 하나님 은혜 안에. 그것이 우리 복이라는 거예요. 왜? 상을 차려주니까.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먹는 밥상은요, 두려움이 없어요. 두려움이. 짐승이 밖에서 으렁으렁 거려도요, 괜찮아요. 가끔 이렇게 유튜브에 보면은 애들이 그 동물 사파리에 갔는데 조그만 애가 사진 찍어준다고 엄마가 엄마 사진 찍자 사진 찍자 사진 찍는데 뒤에서 사자가 애가 등을 돌리고 있으니까 막 확 달려드는 거예요. 어, 괜찮아. 왜? 엄마가 사진 찍어주니까. 구분되어 있으니까 겁이 없어요. 막 웃더라고. 우리가 그런 삶이라는 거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울타리 안에서 먹는 밥상은 초조하고, 아, 저 무서운 거 어떻게 너가 뺏어가는 거 아니야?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왜 우, 우려하고 걱정하고 염려가 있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고백하는 게 뭐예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처음에 부족함이 없나이다 해서 그 부족함이 없으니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넘치나이다. 여러분의 삶은요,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 그 목자의 삶이기 때문에 넘쳐요. 넘친다고요. 넘쳐요. 세 번 했는데도 아멘 안 하면 괜찮아요. 네 번째는 하겠지. 넘친다니까요. <laughs> 넘쳐요. 진짜예요. 넘친다니까요. 이러한 인생을 살아야 진짜 오직 예수로 오직 하나님으로 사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나의 목자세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목자세요. 학업하는 자녀들의 목자세요. 우리 일터의 목자세요. 우리 지역의 목자이시고 우리 나라의 목자이시고 우리 열방의 목자가 바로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인도하심이 푸른 초장이고 푸른 풀밭이고 맑은 물가이고 쉴 많은 물가이고 잔잔한 물가이니 내 잔이 넘침으로 영원까지 이르기를 원하나이다. 영원까지 이르기를 원하나이다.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오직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나를 이끌어 가실 것이니 그 이끌어감의 끝이 하나님의 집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집에 내가 영원히 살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축약해서 하나님이 오늘 나를 눈뜨게 하셨고 내일은 하나님 나라에 눈뜨게 하실 것이니 내 잔이 넘치고 영원히 하나님 집에 거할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이 다윗이 우리에게 주는 고백이고 우리의 고백입니다. 이 은혜가 여러분들에게도 충만해. 그래서 어느 빈틈 하나 사탄이 침투하지 못하여 축복으로 가득 가득 꿰어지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윗의 삶을 곰곰이, 결국 나의 삶입니다. 나는 그래서 부족이 없습니다. 내 잔이 넘칩니다. 나는 아버지 집에 영원히 거할 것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따르기 때문입니다. 이 고백이 늘 이어져 하나님 나라 소망이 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